독일의 폴란드 침공과 함께 시작된 두 번째 대전쟁. 이에 영국과 프랑스를 주축으로 한 연합국은 연합국 사령부를 결성. 프랑스군의 마지노선 연장 계획에 발맞춰 빠르게 병력을 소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는 지난 대전쟁의 아픔을 잊지 않은 시민들의 반전 시위가 벌어지고, 한편에서는 소집령에 응한 병력들이 전선으로 이동하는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벨기에에 이르기까지 파죽지세로 진격하던 독일군의 A 집단군은 아르덴 숲을 돌파 후 스당 방면을 기점으로 삼아 프랑스 북부를 돌파하고자 하였으나 이를 포착한 프랑스군의 맹렬한 포격으로 공세는 돈좌, 오히려 역으로 A 집단군 전체가 포위 섬멸을 당하며 라인 강까지 병력을 후퇴하기에 이릅니다. 과연 연합국은 이 기세를 몰아 이번 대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거는 근데 잠깐만, 우리가 아르덴 숲을 역돌파해가지고 독일군 이렇게 잘라버린다고? 교환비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공산주의 국가가 지금 선전포고를 날렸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사실입니까?
뉴스 안 보십니까?
메이저리그 보느라 못 보고 있었어요.
지금 소비에트 연방이 우리를 치고 있습니다.
베이브루스의 팔백 홈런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참.
그건 모르겠고 미국도 이제 더 이상 이 시류에 몸을 맡기셔야겠는데요.
개입하겠습니다.
개입해 주십시오.
일월까지 야구를 합니까?
대통령령으로 하나 보죠 뭐. 잠깐만. 아, 야, 저, 나 지상군 총장을 진군하시오 지금. 베를린까지 빨리 가야 됩니다. 모든 군대는 베를린을 향해 최종 공세 종말점이 도달할 때까지 쭉 진군합니다. 소련군 피하 구별이 되는 순간 바로 사격 개시하세요. 이거 베를린 레이스 해야겠네.
저희가 더 빠릅니다. 프랑스군은 파죽지세로 베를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신의 이름 아래 목표는 베를린입니다. 아돌프 히틀러의 소재지를 파악해서 신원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탈리아 방면은 해군 참모총장이 단독으로 영국과 얘기를 해서 지원을 받으십시오.
영국과의 협상에 성공했습니다.
해군 지원을 받아서 이탈리아도 정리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아, 베를린까지 한 칸인데 뛰어! 아, 지상군 총사령관 베를린에 주둔하고 있는 소련군 공격하세요. 이대로 모스크바까지 진군합니다.
알겠습니다.
연합군한테 얘기를 좀 하고 오겠네.
왜 그러십니까, 프랑스 대통령?
이거 베를린으로 끝날 게 아니라 모스크바까지 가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공산주의자들 전 세계에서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처칠 총리랑 얘기 되고 있습니까, 원신커블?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함께 진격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독일군은 더 이상 유의미한 저항이 불가능하고 체코에서 산발적으로 저항을 하고 있으나 소탕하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소. 전쟁 승점이 그래도 우리가 압도적인 것 같은데 사십육 퍼센트. 이거 이렇게 되면은 국민투표로 프랑스 제일공화국 시절로 돌아가도 되지 않겠어?
갑자기 무슨 제일공화국입니까?
공화국이 뭡니까? 이 정도면 제국을 해도 됩니다.
당신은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국민의 의지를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프랑스가 이렇게 강해진 데에는 민주주의라는 대의가 있었기 때문에 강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는 조금 더 편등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을 벌인다면 우리 야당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독일을 점령하고 이제 소비에트 연방을 향한 패기를 받고 있는 이 대통령의 영도가 없었더라면.
아니, 내가 잘한 거지.
아,
저는 공화국을 지지한다 했지 제국을 지지한다고는 안 했습니다.
아니, 제국이 아니라 제삼공화국.
줄여서 말하면 오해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아, 걱정 마십시오. 거부한 사람들은 프랑스령 기아나에 있는 아름다운 휴양지에 속성 정훈교육을 받으러 갈 겁니다.
저도 보내시겠단 말씀이세요?
아니, 경들이 왜 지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예?
짐?
프랑스의 역사가 대부분 쿠데타란 걸 모르십니까?
이왕이면 쿠데타보단 혁명이라는 좋은 단어를 써주십시오.
아, 아니 내가 운...
참모총.
프랑스 장성들과 좀 얘기할 수 있을까?
당신은 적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트로츠키나 제대로 죽이고 오십시오. 아직도 안 죽었더만.
솔직히 안 죽었어.
아직도 안 죽었어? 예조프가 일을 많이 못하네.
이게 지금 누구 때문에 이게 지금 중점도 제대로 못 찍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아니, 우리가 전쟁을 건 게 아닌데?
아니, 그거, 그게 왜, 왜 우리 탓입니까? 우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본인이 말하기로 제이 차 오 개년 계획으로 해서 산업 펌핑을 하겠다 해놓는데 갑자기 전쟁 선포해서 중점을 막히게 만든 건 스탈린 바로 열고 조지아 촌놈 바로 닫고 아닙니까?
아이,
조지아 촌놈. 이렇게 따지면 우리 프랑스의 대통령께서는 군부한테 휘둘리고 정치계에서 흔들리고 야당에서 흔들리고 그
알! 용상 앞에서 어찌 그런 말을 하느냐.
용상!
됐고, 일단 군부 빨리 끝냅시다.
지금
소련부터. 소련군이 장비가 다 없어가지고 그냥 밀면 밀리겠는데?
그리고 그 항공산업 개편안 있습니다.
공군 담당이 어떤 항공기에 투자를 할 건지 결정해서 투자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네 고생 많았어.
영국.
소련들이 비행기를 안 만들 건데 <laughs> 근접항공 지원기만 만들게.
아이, 뭐, 그, 예, 알겠습니다. 캐스로 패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경한테 못해준 게 너무나 많습니다. 짐이 너무나 슬펐어요 이때까지.
님이요?
아니, 제 애칭이 짐이에요.
짐?
짐이.
당신 이름은 볼룸인데 어떻게 지미가 됩니까?
프랑스는 자유, 박애, 평등의 나라 아닙니까? 애칭의 자유 없습니까? 잠깐, 소련군 병력 빠지는데? 볼가강에서 막으려고?
강라인 가봤자 우리한테 해병대가 있어가지고.
경이 그렇게 말한다면 짐은 경청해야지.
영이요?
짐?
알겠네. 내가 짐이라는 애칭 안 쓰면 되겠습니까?
이거 삼 년 후 투표가 쓰지 마십시오.
우리는 레옹 블룸이 있음에도 이긴 게 분명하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중앙에 기틀을 딱 잡고 지금
내가 대통령 계속 했으면 진작 모스크바를 땄을 텐데.
소련과 동맹을 맺었으면 이 전쟁 사 년 더 길어졌어요. 사 년. 헌법을 개정을 한번 해야 되지 않겠어?
예?
이 전쟁이 끝나면.
예?
아니, 이렇게 광활한 영토를 가져왔는데 기존의 질서대로 유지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점령지를.
그런 건 보통 헌법 개정보다는 행정 개편이라 부르지 않나요?
노동자의 복지, 우리 투쟁의 열기에 대한 정신적인 요소들을 문구를 조금만 더 투자를 하고 추가적으로 제삼 공화국의 현실과 타협되지 않은 요소들을 배제한 후 조금 더 평등한 부분들을 만들겠다 이 얘기입니다.
진정한 평등이 무엇인지 제가 좀
자, 본인이 프랑스에 얼마 없는 대원수 직함을 받고 싶다. 군부 있습니까?
대원수 직함 말고 그냥 선거 한번 치릅시다.
대원수 직함 하고 싶은 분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들 전쟁 끝나고 전쟁 영웅으로 선저해가지고 대통령 되려는 마음 압니다. 아는데,
아니요, 저는 공화국을 지키기 위한 겁니다.
아, 정치적인 욕심은 하나도 없다. 프랑스 시민 여러분들, 저거 다 거짓말입니다. 백 퍼센트 출마할 거고요. 군부 독재의 시대를 여는 겁니다. 한 번만 더 믿어주시면 이 광활한 영토 프랑스 조국 시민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이제 전쟁이 막 끝나가는데 이 승전 분위기에 취해 군부들의 말에 넘어가지 마시고 냉철하고 이성적이고 그리고 중립적으로 이 전쟁을 주관했던 저 레옹 블룸에게 한 표를.
그래서 가물랭 출마하실 겁니까?
이 노구를 받아주신다면요.
아이, 가물랭!
박수!
전쟁 영웅 가물랭 씨가 이번에 선거 출마하기로 하셨습니다.
지독, 지독하다 지독해 진짜.
과한 칭찬이십니다.
본인은 군부에서 프랑스를 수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프랑스를 어디에서든 지킬 수 있다면 제가 그 자리에 있겠습니다.
아,
야당은 단일화했습니다.
해군 일동은 군 참모총장 가믈랭을 지지합니다.
육군 참모총장 지지하겠습니다.
이번엔 뭐 지지 오엑스가 아니라 그냥 일 번, 이 번으로 하십시오.
후보자 토론회 먼저 하겠습니다. 경제 문제에 관해서 주도권 토론 먼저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프랑스가 너무나 확장적인 정책을 벌이면서 여러 채권 문제와 주둔군에 대한 재정 문제로 위기를 겪고 있는데, 이러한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구체적인 해결을 하실 것인지 일 번 대통령 후보 먼저 자신의 의견을 말해 주십시오.
존경에 맞이하는 프랑스 시민 여러분, 레옹 블룸 기호 일 번 대통령 후보입니다. 지난 대전쟁에서 얼마나 많은 산업과 인프라가 파괴되고 반대급부로 또 획득해왔습니까? 일단 점령지에 있던 자원들과 산업 인프라 시설을 본국으로 이송시켜 이를 전후 재건에 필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합국과의 외교적 소통 창구를 지속적으로 열매 따라 프랑스의 프랑화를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공용 화폐로서의 지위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화폐를 이용한다면 더 이상 프랑스의 경제는 프랑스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와 같이 맥동하는 제도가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프랑아 평가절하는 절대 없을 것입니다. 이 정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경제 얘긴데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는 겁니까?
자신이 자유롭게 의견을 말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질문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군부에서 몸을 담으신 지가 몇십 년이고 경제 관련해서는 아무런 이력이 없으시는 가믈랭 장군께서 과연 이 프랑스가 이전보다 더 늘어난 영토의 전체적인 경제 시스템을 주관할 수 있는지, 통치할 수 있는지, 통솔할 수 있는지 의아함을 가지는 프랑스 국민들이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제 쪽으로 아주 뛰어난 인재들이 많습니다. 인간공업에 관해서는 뱅상 오리올이라든가 그런 인재들을 채용해서 서유럽 장관 한 명, 동유럽 장관 한 명씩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어서 군부의 그 보수적인 특성상 경직된 수직적인 체계만을 느꼈을 텐데 돈은 마치 하나의 생명체와 같아서 그 흐름이 유연하고 또 어떨 때는 광활합니다. 시시각각 달라지는 국제 증시라든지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까?
그거
대답 못하시면 넘어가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국제 정세보다 프랑스 내에 남아있는 파업 상황을 정리하는 데 생각을 두고 있어서 일단
파업에 대해서는 저 또한 심히 우려 섞인 시선을 바라보고 있고 태스크포스 팀을 결성하여 빠른 시일 내에 파업 노조 대표자와 협상을 할 의향이 있습니다. 행정부 또한 이를 준비하고 있으며 최소 유월 안에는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명세토록 하겠습니다.
파업을 태스크포스로 협상을 한다는 것은 제가 잘 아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혹시 기마경찰로? <laughs>
<laughs> 군부가 지금 얼마나 현실과 괴리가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것 보십시오. 군대도 안 간 사람이 태스크포스라는 위험한 말을 함부로 써서 노동자들을 핍박하겠다고.
잠깐만요. 저는 스당 전투에 참여 이력이 있는 상위군이라는 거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는 분명 제 홍보 담당자한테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회자의 권한으로 잠시 소강 상태를 요청드립니다. 서로를 향한 원색적인 비난이나 확인할 수 없는 사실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우리 프랑스의 국격에 맞는 대통령 토론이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후보께서는 모든 질문을 마치셨습니까?
한마디 더 얹겠습니다. 군인이기 때문에 민간인과 대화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군인은 맨손으로 민간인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절대 긴 작대기라든가 연기가 나는 무언가라든가 그런 걸 쓰면 절대 안 됩니다. 노조는 대화로 충분히 해결할
질문 맞습니까? 이거 질문 아닙니까?
서로, 서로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끼어드는 일은 품위에 맞지 않습니다.
질문할 시간을 주시죠.
그리고 답, 그리고 답변할 기회를 제가 드릴 겁니다.
아니, 유형을 지금 배반하는 거 아닙니까?
혹시 말씀 끝나셨습니까?
예.
그럼 질문 답변하십시오.
천구백삼십사 년 상위 군인들 파리 시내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드높였을 때 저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가믈랭 장군께서 말씀하신 태스크포스 기마경찰 동원해서 밀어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유혈사태 일으킬 거 아니냐, 그게 이미 군부가 지난 삼십사 년 프랑스 파리 시내에 벌어졌던 그 유혈사태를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군부가 노조와 타협하고 협상한다는 과정 속에서 기마경찰이라는 얘기까지 나온 것부터가 생각의 한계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다음 주제에 대해서는 외교와 군사 중 어떠한 것을 선호하시는지 서로 의견이 있습니까?
가믈랭 장군님 먼저 하시죠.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군사적인 관점에서 먼저 말해야겠죠.
그렇다면 군사 주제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모스크바와 핀란드, 러시아 전역에 대해서는 그들의 자치정부를 세워서 주둔군의 수요를 줄이고 그들의 자치정부로 우리의 젊은이들이 해외에서 죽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됩니다. 제 권한으로 모두 전역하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에 있는 젊은이들은.
군부께서는 지금 전후 과정에서 얘기는 하지만 현재까지도 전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태평양 방면에서 아직까지도 일본 제국이 미국과 전쟁을 이어가고 있는데 국외에 나가있던 군인들에게 송환 명령과 더불어서 전역증을 뿌린다면 연합군에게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할 것인지.
일단은 연합국에게 얘기하는 외교에 관련해서는 다음 주제에 이야기하고 지금은 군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전쟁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미국의 전쟁 아니겠습니까?
그 말 연합국 측 장성들한테 그 얘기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가블랭 원수?
저희는 소련과의 전선에서 최전선에서 섰습니다. 일본 정도야 미국이 알아서 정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블랭 원수의 마음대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세에 이어서 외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현재 외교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러시아 방면에서는 계속 소요 사태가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먹은 광활한 영토를 현재 우리의 인프라와 인적 네트워크로는 통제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연합국의 추가적인 지원 없이는 이 상황을 타개할 방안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가믈랭 원수는 혹시 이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십니까?
금을 받던가 어떠한 대가를 받고 미국에게 러시아 점령지를 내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점령지를 그냥 미국한테 넘겨주겠다는 것은 저를 공격하는 일부 단체들의 메시지인 연합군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냐에 대해서 가블랭 원수까지도 오명을 받으실 것 같은데,
소요 사태가 계속 일어나는데 굳이 계속 둬야 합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프랑스 국민들에게 저희가 피땀 흘려서 얻은 이 점령지 영토들 절대 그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프랑스라는 하나의 큰 울타리 안에서 잘 통치할 수 있다, 준비된 대통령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질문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삼, 이, 일. 아!
나의 용감한 병사들이여, 그리고 사랑하는 프랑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 승리의 깃발 아래 모였습니다.
국민연합 야당은 모리스 가믈랭 새로운 대통령을 보필하여 새로운 프랑스의 새로운 빛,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가겠습니다. 한 표 감사합니다.
저희 행정부는 가믈랭 원수 캠프를 위해 관련된 자료와 정보, 필요한 정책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겁니다. 오늘 재밌었고요. 이런 엔딩 낯설지 않네요.
예.
다.
아, 오케이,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 투표까지 깔끔했고요.
네. 하셨습니다. 프랑스 파업 낸 거 사실 접니다.
어, 첩보에 그런 시스템이 있나요?
선전이라고 있거든요. 선전 박으면 떨굽니다.
전쟁 진입이랑 안전도 떨궈가지고 파업 홈을 완성시켰다.
네, 근데 그러고 나서 다 잡혀갖고.
무서운 사람이 한 명 있었네. 오케이.